와, 뱀이다. 아니, 난 이게 내 머리다.
그게 무슨 말씀인지.
네, 우리가 장기하고 사시면 나와 같은 곳에 있는지, 네, 그곳이 바로 아누비스 들어있다.
잠깐, 우리도 새되면 물이 이렇게 돼? 난 그러기 싫어.
왜 그렇게 생각하지? 내 생각해봐. 난 이곳에 금지 끄고 싶거든. 개미야. 그래, 내가 생각해도 영화는 모든 게 아누비스 때문이지.
그럼 나도 탈출하겠어. 우리도 탈출이다.
우리도 탈출이다.
뭐야? 그래, 너희는 빼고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거지. 얘들아, 우리 탈출해. 야, 왜 이래?
아, 일이다.
예.
우린 뭘 하면 좋을까요?
날 맨날 좋아하는 탈출해라.
마신은 뭐 할 겁니까?
내가 혼자 하잖아.
할 수 있겠습니까, 마신님?
물론이지. 일단 내 머리는 너희들은 누구야?
잘 갔다 오세요.
할머니들아, 좋아요.
으아! 맛있어! 맛있죠? 내 혼자 주스. 응? 여기 좀 들어가보세요. 나는 혼자 수가 있어요.
쟤 정신 나간 거 아니야?
얘 원래 파워인간이지만.
일단 무시하고 지나가자. 오, 가지 마세요. 야, 지박 도착해라. 우리 노래방에 가야 되거든. 수영하면서 가면 되잖아요. 나 수영 못하거든?
안 돼.
왜 그래?
배가 녹기 시작했어. 모두 다리 올려! 안 돼. 킹기도 씨를 데리고 가야 해.
만들어줄까요? 다리부터 만들어! 알겠습니다.
야, 킹기도 씨를 좀 좋게 해. 내가 좀 치워야겠네.
쟤를 밟고 나가자. 저기 관중들.
이제부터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주제는 첫째, 갈카가 무슨 걸 꾸미고 있는지, 둘째, 그의 음모가 목적이 뭔지, 셋째, 무슨 족적을 하고 있는지.
그래, 잘하고 있어, 수연아.
그럼 먼저 가렌카가 무슨 음모를 꾸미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
악동시티에 제가 가렌카 주의보가 뜬 것을 보았습니다. 그러니까 악동 있는 공중기지에 가렌카 주의보가 출연이 높다는 거죠.
아까 악동시티 공룡병지가 왜 나오는 거죠?
잘 모르겠습니다만 단지 귀신으로 누군가 타깃에서 악마를 부활시키려는 건 아닐까요? 그 당시에 지옥에서 마톰도 부활했을 겁니다.
잠깐, 마톰이 누구야? 나 알아. 마톰. 악의 파워 세계의 왕이지. 야, 그거 어떻게 하는데?
나는 예언자거든.
뻥까시네.
내가 십 초 후에 이도 안
십 초 후에 이 아이 어떻게 하는데? 일단 믿을게. 근데 너 백 퍼센트 믿지는 않는다.
아, 언젠간 날 따라야 될 일이 올걸?
알았다고. 그럼 시간도 촉박할 것 같으니까 악동시티 공동묘지에 출발하자. 다시 태어나서 영광입니다. 이제 당신을 모시며 살겠습니다. 그래, 내가 원하는 게 이거야. 화성인들아, 잘 부탁한다. 나는 너랑 함께할 화성인 수윤이다. 옆으로는 승희 가연이다. 잘 부탁합니다.
수인공주님, 주문하신 계획 나왔습니다. 이번 계획은 엄청납니다.
무엇인데 그러냐?
절 따라오십시오. 개개인의 능력을 모두 다 사용한 새로운 계열의 얼음을 뭉치는 그걸로 세일러도 사용할 계획이며, 물론 조정도 가능하죠.
그렇군.
지금은 준비 단계에 속해 있습니다. 근데 걸림돌이 한 게 있는데 이백 밀리리터 이하이 완성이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. 그 이유는 둘이 청력을 하나씩 못 뺏었다는 겁니다.
그러면 안 되지. 지금은 정복을 하고 싶은데 당장 대원들에게 둘리를 찾으러 가야 해요.
네?
일단 대표가 되었죠? 근데 어디로 도망치죠?
도시로 도망친다. 도시에 가서 아누비스의 힘을 막아야 돼.
근데 도시에 뭐 뭐가 있나요?
도시에는 다 그런 물들어서 아무것도 없지. 하지만 생존한 주민이 수인이가 있다. 그리고 하나님과 파워가 있는데 그 상황이 많이 말라졌어.
아, 잠깐, 누군가 오는데요?
하, 진짜.
보기야, 제발 그러지 말자.
이응, 뭐 하는 거냐? 이 도망갈 생각하지 마라. 내가 끝까지 쫓아가 보주마. 이제 너희들은 죽은 목숨이니까 말이야.
정신 나간 척 작작하시지. 애미 없는 노인이 까불려고.
너희들 다 지지고 싶나?
한번 죽여봐. 나 겁 안 나.
그럼 어쩔 수 없지. 너희들을 뒤져게 해주지. 아, 꼴 보기 좋구나. 어디까지 못 가는가 보자.
이제 어떡해?
으하하하하하하.
이게 최대 속도다. 심지어 물살 때문에 나아가지 못할 것 같다.
에!
자, 잠깐만.
이건 말도 안 돼.
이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? 너무 많이 마셔서 유령이 된 모양이군요.
에.
뭐라고? 내가 유령이라고?
내가 꼬든다니! 이게 무슨 소리야! 이게 무슨 소리야! 말도 안 된다고! <laughs> 말도 안 돼!
악동준혁 이 자식 너 때문이야!
이 왜 나 때문인데?
잘못했잖아!
난 잘못한 거 없어. 너희들이 잘못했지. 도대체 왜 우는 거예요?
사냥꾼, 너는 이제 내 부하가 된 거랑 마찬가지다.
무슨 소리예요? 그때 내가...
는 내가 봐준 것이고, 이제 내 장자임은 내 것이다.
아니, 제가 언제요? 제가 그런 말 한 적 어디 있어요?
여기 있지, 내 거니까.
짓이에요. 너는 도대체 누구냐?
이름은 호스트. 귀신의 집에서 마신이지. 저 보기하고 똑같이 맞나?
그보다 왜 믿지 않는 미신을 다시 부활시키는 거지? 뭔가 콩콩이가 있는 건 아니지?
콩콩이? 콩콩이 같은 걸 왜 쳐?
마신을 다시 부활시킨다고 내가 못 막을 것 같지?
그래, 너는 귀신이 되자.
으...
보교, 달려라. 너는 슬슬 정신을 줄 거다. 안 그러면 전 사람처럼 악몽을 꾸게 될 거다. 내가 언제까지는 그렇게 만들어주겠어.
보다 너부터 조심하는 게 좋을걸?
그래 보든지. 맞다. 넌 소용없는 거 알지?
뭐야?
그럼 슬슬 가보는 게 좋을 거야. 눈물을 슬슬 시작해야 되거든.